예, 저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입니다. 저 박헌영 증인.
네.
지금 그 태블릿 PC 말입니다.
네.
기종이 그러니까 삼성 갤럭시 탭이죠.
그 뭐 정확한 모델명이나 이런 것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고영태 씨가 들고 다녔던 거를 몇 번 들고 다닌 거를 몇 번 봤기 때문에 뭐 그 충전기 사오라고 했을 때 얼핏 봤을 때는 삼성 것이었고요.
네. 그게 전화 통화도 할 수 있는 기종이죠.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문자 메시지 받을 수 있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탭 그런 류의 어떤 그 기기들이 다 그런 거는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자, 그러니까 전화 문자.
네, 통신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까 지금 안종범 수석 한 번 보셨다고 그랬는데 올해 2월 26일 날 부영 관계자들 만날 때 증인 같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아, 그 미팅에 제가 갔는데, 저희 전 사무총장님이신 그 정현식 사무총장님 모시고 같이 갔는데요.
네. 네.
그 호텔에 도착을 해서 저보고는 로비에 있으라고 그랬습니다. 저보고 이제 그 사무총장님께서 로비에 너는 대기를 하고 있어라. 그래서 본인께서 전화를 주시겠다 그랬고요.
네.
이제 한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뒤에 저한테 이제 전화를 주셔서 들어와라 그러셔서 이제 그 비즈니스로
그 자리에 안종범 수석 있긴 있었죠.
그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정현식 사무총장님이 알고 계신데
정현식하고 안종범이 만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증인이 조우한 적은 없다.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그 회의가 끝나고 나서 돌아오는 길에 저보고 이제 회의록을 작성하라고 하셔서 그 내용을 얘기해 줬습니다.
알겠어요. 예, 됐습니다.
네.
예, 제가 교육부 감사관님, 예, 조금만 좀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예.
저 김청현 감사관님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전에 검찰에 근무하셨죠?
예.
예. 어쨌든 제 검찰 선배신데 조금 서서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예, 예. 지금 쭉 이렇게 감사를 해보면 어쨌든 최순실 씨 부탁으로 이화여대 총장과 그 다음에 학장 또 입학처장 등 보직 교수들이 같이 연합해서 정유라 씨에게 입시와 관련된 특혜를 준 것은 확인된 사실이죠.
감사 과정에서 그 부분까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에 수사 의뢰 요청했습니다.
검찰의 수사를
예, 자료를 다 보냈습니다.
입시 과정에서 어쨌든 입시 요강하고 다르게 금메달을 가지고 들어가고 또 승마 복장을 하고 들어가고 이런 특혜를 준 정황들은 여러 가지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예, 그거는 뭐 무슨 교수님들의 진술도 있고 우리가 받은 자료들도 있고 그런 점들을 종합하면은 그런 정황들은 분명히 인정이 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학사 유지, 그러니까 학생으로서 신분 유지하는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또 내부 규정이 이제 학교 학칙이 이렇게 내부 규정이 변화되는 등 특혜가 있었던 건 또 확인된 내용이죠.
거기도 학칙 개정하려면 여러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누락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절차적인 이 하자가 크다, 그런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그것도 어쨌든 총장이나 학장이라든지 상당히 학교 내부에서 조직적으로 지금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몇 사람이 연루됐다, 그런 말씀은 드릴 수 있습니다.
보직 간부들이 연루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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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직 관리들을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궁금한 부분은 이런 부분입니다. 그 최순실 씨라고 하는 분이 이제 대통령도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것이 이제 만천하에 알려지긴 했지만, 이제 최경희 증인이나 김경숙 증인 또 뒤에 이제 입학처장님이나 이제 이런 분들 부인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이화여대 최경희 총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개인적인 연구비나 개인적인 어떤 벼슬에 대한 욕심 뭐 등등이 결합해서 사실은 총장 입장에서는 학교에 많은 예산을 따오기 위해서 최순실의 존재와 그 힘을 알고 활용을 했던지, 또는 총장 입장에서 대통령과 직접 연결이 돼서 뭔가 이런 부탁을 받고 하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의심인데, 최순실 부분은 추정을 할 수가 있는데, 대통령께서 직접 최경희 총장과 어떤 이런 정유라 관련해서 부탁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조사를 하신 점이 있습니까?
저희가 뭐 감사 과정에서 확인한 바는 없고, 저희는 일단 조사할 무슨 사람들도 많고 확인해야 될 사항들도 많고, 지금 기본적으로 감사는 이 피감기관 구성원들이 입시, 학사, 연구비 집행 관련해서 어떤 행동들이 적정했냐, 그 부분에 포인트를 뒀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 주신 그런 부분들까지는 우리가 저 감사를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총장과 대통령의 연결 가능성에 대해서는 따로 감사의 어떤 주된 내용은 아니었다 이런 말씀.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앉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김종덕 장관님, 이제 그 문학의 블랙리스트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지금 문화부 예술정책과라는 부서가 있죠.
네. 네, 있습니다.
이 예술정책과의 사무관이 이 블랙리스트를 직접 관리했다고 하는데 어떠십니까?
아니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모르십니까?
네. 사무관이 그걸 관리했다고요?
예, 예술정책과 사무관이 관리를 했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 예술정책과에서 지금 나주에 있는 한국문화예술위원회도 관리를 하고 있죠.
네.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예.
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았나 싶고, 지난번에 검찰이 이제 퇴임하신 이후의 일이겠습니다만은 얼마 전에 이제 검찰이 압수수색할 때
네.
지금 문화예술정책과 사무관 컴퓨터를 검찰이 정확히 초점을 못 맞춰서 놓치고 지나갔는데 그 이후에 그러니까 콘텐츠 산업진흥과 콘텐츠 산업실, 콘텐츠 정책관실 두 군데만 압수수색을 했는데 이 사무관 컴퓨터는 놓치고 지나가서 곧바로 그냥 포맷을 해버렸다 이런 정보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 부분은 모르시는 내용이죠.
네. 전혀. 네.
어쨌든 그러면 이제 민정수석 비망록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김기춘 비서실장이 최소한 어떤 좌파적 문화예술인 또 대통령에 대해서 불경스럽게 보이는 홍성당 화백이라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심이라든지 응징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비망록에 여러 차례 나오는 것을 보면 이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가 존재했다고 확신할 수 있는 단계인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장관께서는 문화부 내에 모르는 내용이 많아서 이 부분도 모르신다는 그 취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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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보다는 저한테 직접적으로 청와대에서 이런 걸 관리해라라고 지시하신 적도 없고요. 그런 직접적인 지시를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상임위원회에서 도종환 의원님께서 여러 차례 이런 문제들이 예술위원회에서 거론이 됐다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심지어는 지난번 상임위에서는 녹취록을 한번 공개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원들한테 이게 보조금 문제 때문에 이렇게까지 복잡해지는데 보조금 관리 좀 잘해라. 이게 저희 아시다시피 문체부 전체 예산의 70% 정도가 보조금입니다. 그래서 보조금 관리가 잘못되니까 매번 이렇게 시끄러운 거 아니냐. 그래서 보조금 관리 잘하라고 그렇게만 얘기했습니다. 그게 저는 아직도 그게 무슨 블랙리스트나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관리됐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제 증인의 생각하고 달리 지금 김영하 민정수석 비망록을 보면 최소한 김기춘 실장 지시로 그러니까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인 부장판사에 대해서까지도 여러 가지 응징 방법을 강구하라는 내용들이 여기저기 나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문화예술인에 대한 블랙리스트는 분명히 존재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책임져야 될, 그러니까 속칭 잘못된 윗선의 지시에 대해서 부역한 실무 공무원이 누구냐, 그런 부분이 관건이겠죠.
더 말씀.
네, 그만하실래요? 수고하셨습니다. 김경진 의원님. 예, 다음 질의는 새누리당의 장제원 의원님이십니다.
제가 오늘 아침부터 이화여대의 정유라 부정입학, 부정학점 부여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분명한 것은 정유라가 부정입학을 하고 부정학점을 취득한 것은 맞습니다. 김경숙 증인, 맞는 것 같죠? 이후에 어떻게 되든 맞는 것 같죠?
그 결과를 봤을 때는 그런데 학교 진상규명위원회에서는 글쎄 저도 예.
그러니까 결과를 놓고 보면 아니 그러니까 결과를 보니까 맞는 것 같죠?
글쎄 저도 그 좀 판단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맞는데 그것을 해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
정말 답답할 노릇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일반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상식선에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일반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다면 제가 진실이고 제 말씀이 일반적으로 공감이 되지 않는 얘기라면 제가 오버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묻습니다. 김경숙 증인, 최순실을 언제 알았습니까?
네. 8월, 9월, 2015년 8월에서 9월, 예, 8월에서 9월 사이입니다.
2015년 8월? 알겠습니다. 정동구 K스포츠 이사장 아시죠?
아닙니다. 예.
어떻게 합니까?
정동구 네?
체육인재육성센터 이사장 체육인재육성센터 이사장 재임 시에 증인은 교육연구분과 위원을 하셨습니다.
예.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고, 알겠습니다.
여러 교수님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예.
예, 아니요만 하세요.
네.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김종 씨가 그 재단에 이사를 했죠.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사를 하셨다면 하셨겠죠.
정동구,
예.
간단하게 대답하세요. 정동구 사단법인 태평양 아시아협회 회장 재임 시에 김경숙 씨는 이사했죠.
네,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이사를 좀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남편이 서울승마협회 이사죠.
아닙니다. 지금은.
아니까 이사하셨죠?
2009년에서 2010년입니다.
알았고요. 이사하셨죠?
이름만 올려놓은 이사입니다.
그때 김종 씨와 친분이 있는 건 분명하죠.
아닙니다. 예.
김종 씨와 친분이 있죠, 남편이.
아니, 없습니다. 김종 씨하고 어떻게 친분이 있겠습니까?
그러면 김경숙 증인은 있습니까?
김종 씨는 워낙 그 교수로 있으면서도 저희가 많은 교수들이 다 아시죠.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객관적으로 볼 때, 제가 볼 때는
예. 네.
최순실의 부역자 김종, 정동구와 김경숙 증인은 잘 아는 사이입니다. 맞습니까?
아는 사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김경숙 증인이 입시 전형 개정을 통해서, 학칙 개정을 통해서, 학과 통폐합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정유라를 특혜와 편법을 준 사항을 소개하겠습니다.
2015년 수시 전형에서 지원 대상이 11개 종목을 23개 종목으로 확대를 하죠.
의원님, 죄송하지만 그거는 2013년에 저희 체육학과 교수들이 같이 정해진 겁니다.
2015년에 이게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죄송합니다만.
2015년도에 23개로 종목을 확대하죠.
네.
저기 감사관님. 2015년도에 체육특기자 지원 종목이 11종목에서 23개 종목으로 확대되는 거 맞습니까? 이게 국정감사에서 드러난 얘기입니다.
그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칙 개정을 합니다.
2013년, 네.
국제경기나 훈련에 참여하는 선수 출석은 대체할 수 있도록 한다. 맞죠? 학칙 개정 했죠?
의원님, 학칙 개정은 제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했죠? 자, 상식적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아닙니다. 규정위원회가 있어서 규정위원회에서 그거를 정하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상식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상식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단과대학 학장이 이런 국제경기나 훈련에 참가한 학생 선수가 출석을 대체할 수 있도록 하는 거는 단과대학 학장에 대해서 학장의 최소한 자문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문을, 죄송합니다, 의원님.
그 다음에 세 번째, 제가 말씀을 아니면 국민들이 아니라고 생각할 겁니다.
예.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네. 네, 아닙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대학의 학장이면 이 정도의 학칙을 개정할 때는 최소한 자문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학칙은 학교 중앙본부에서 지금 정하게 돼 있습니다.
학과 통폐합을 합니다. 체육학부하고 의류산업학과 통폐합을 합니다. 그래서 신산업 들으세요.
아닙니다. 지금 다른 과입니다.
제가 답변 안 요구했습니다. 들으세요.
죄송합니다. 예.
질문은 제가 리드하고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끼어들지 마세요. 신산업융합대학을 신설을 합니다. 그리고 확장이 됩니다. 정유라는 두 학과를 넘나들며 특기 학점을 받습니다. 여기에 이인성이라는 분이 개입이 됩니다. 이인성 교수는 정유라에게 과제 서비스까지 합니다. 굴욕적 교수입니다. 이분이 55억의 연구비, 이화여대 총 연구비 중에 3분의 1을 차지합니다. 이분은 글로벌 미래평생교육원장을 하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저는 증인이 최소한 정유라가 특혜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고 상식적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증인은 함정혜 교수에게 학사 경고를 맞은 학생에게 함정혜 교수가 전화를 해서 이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최순실이 학교를 방문해서 김경숙 증인이 함정혜 교수에게 최순실 내려간다. 잘 대하라. 정윤의 부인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최순실은 내려가서 함 교수에게 막말을 하고 결국은 이 함정혜 교수는 정유라의 지도교수에서 교체됩니다.
혹시 교체되지는 않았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들어보세요.
그리고 아니 위원님, 저도 죄송합니다만 저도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이런 얘기 한 적 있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말씀하세요.
없습니다.
감사관님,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까? 그게 조사가 됐습니까?
함정의 교수 상대로 확인한 내용입니다.
예. 그게 김경숙 증인이 함정혜 교수에게 이런 말을 했다는 거죠.
김경숙 학장이 어떤 톤으로 했는지 그런 부분까지는 좀 내밀하게 확인이 안 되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최순실이 내려간다. 잘 대해라. 정윤회 부인이다라는 얘기를 한 거는 확인하셨습니까?
그거는 맞습니다.
김경숙 증인.
위원님, 죄송합니다. 제가 그거를 사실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 본인한테 전화를 했었습니다. TV조선에 10월 18일인가에 인터뷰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감사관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답변 듣지 않겠습니다.
아니 그렇지만 그거는 한 분의 얘기 아니겠습니까?
감사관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저 위원장님, 제가 답변을 요구하지 않은 걸 답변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시간 끄세요.
네, 또 제가 위원장 할 때군요.
죄송합니다. 네.
저는 객관적으로 감사관의 감사 내용을 듣고 있는 겁니다.
잠깐만. 김경숙 증인. 잠깐만요, 장 의원님. 예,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
저는 지금까지 김경숙 증인이 제가 김경숙 증인과 최순실과 함께 부역한 사람들과의 인간관계, 그 이후에 김경숙 증인이 할 수밖에 없었던 일들을 나열했고 감사관으로부터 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우리 장제원 의원님의 지적이 옳기 때문에 시계가 1초 남겨놓고 한 20여 초 정도 안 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